이제 오늘 우리가 조금 있으면 잠시 후에는 우리 단기 선교팀과 성전 봉헌 예배팀이 함께 파송식을 갖게 됩니다. 이분들이 가서 할 일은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 듣는 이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구원을 받는 기적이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위험한 기계를 타고 오고 갈 때 안전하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건강한 가운데 이 크고 놀라운 사역을 잘 감당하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1960년대 복음주의 신앙운동의 지도자 가운데 A.W. 토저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현대교회 문제에 대해서 몇 가지 지적을 했습니다. 근데 그것이 오늘날 현대교회의 문제점으로 여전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떤 문제가 현대교회에 있느냐? 첫 번째로는요, 믿는 자가 믿음이 성장하지 않고 항상 어린 아이와 같은 그런 신앙에 머물러 있으면서 살만 찐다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이가 태어나서 자라요. 자라가는데 키는 성장하지 않고 살만 찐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거 심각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를 오래 다녔지만 그 신앙이 성장하지 않고 어린 아이의 상태에 그대로 머물러 있다. 그것은 심각한 문제가 되고, 그런 아이는 부모의 근심 걱정이 되는 것이죠. 이것은 대단한 문제가 됩니다. 언제나 늘 그 자리에 머물러 성장하지 않는 나 자신을 발견하면서도 문제의식을 갖지 않는다. 이것 또한 심각한 문제가 되는 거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요, 우리가 신앙이 계속해서 잘 성장해 나가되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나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신앙이 어린 아이와 같은 신앙에 머물러서 성장하지 않는다라면 이것은 문제가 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하나 현대교회 두 번째 문제는 믿는 자가 교회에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고 구경만 하는 것, 이것 또한 문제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교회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 감격해서 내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도록 힘써야 되는데, 내가 할 일을 찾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행하지 못하고 구경꾼처럼 신앙생활을 한다라면 문제가 있는 거죠. 구경꾼은 세상을 결코 변화시킬 수도 없고 세상을 구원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어쩌면 구경만 한다라고 하는 것은 재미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책임을 지지 않기 때문에 하늘의 상급과 복이 없는 것입니다.
구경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맡긴 사명을 깨닫고 그 사명을 감당하려고 몸부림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현재 교회는 점점 갈수록 익명성이 주장이 되고, 그래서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 심방도 오지 말고 또 심방하려고 하지도 말고 내게 이것을 하라고 하지도 마십시오. 그리고는 슬그머니 와서 예배만 드리고 슬그머니 가죠. 결국은 구경꾼과 같은 그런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진다는 거예요. 이것이 또한 현대 교회의 문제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한 가지 문제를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로는 믿는 자가 서로가 하나가 되고 일치가 되어야 되는데 분열과 다툼이 일삼는 것이 많아진다. 그것이 또한 현대교회의 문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교회의 많은 성도들이 하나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나 사단이라고 하는 존재는 분열의 영이요 이간의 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회자와 성도 간에, 성도와 성도 간에 이간을 시키고 분열을 하고 하나가 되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역사하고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심각한 거죠. 그런데 현대교회가 불행하게도 그런 일들이 점점 많아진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가 되고 협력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야 되는 것이죠. 이런 문제들, 성장하지 않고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그대로 있고 선수가 아니라 구경꾼이 되고 하나가 되지 못하고 분열되는 모습들은 우리가 버려야 되는 것이고, 그것은 우리가 끊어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응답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구원을 위한 부르심입니다. 또 하나 두 번째로는요, 사명을 위한 부르심이라고 하는 거죠. 구원을 위한 부르심은 누구나 해당이 됩니다. 남녀노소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모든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도록 부르신다라고 하는 거죠. 이거는 모든 사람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 부르심, 사명을 위한 부르심, 이것은 다 다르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해당되는 사명, 이것이 있는데 그것은 1차 부르심, 2차 부르심과 관계없이 모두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그것이 바로 영혼 구원의 사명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전도해야 되는 사명이 있고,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시대적 사명이 되는 것이고, 또 우리가 주님 앞에 구원을 받은 사람, 또 사명으로 부르심 받은 사람 모두가 다 공통적인 사명이 바로 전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은 반드시 구원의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구원받은 사람의 증거가 되는 겁니다. 근데 오늘날 우리가 염려를 걱정을 하죠. 또 심지어는 세상의 교회를 걱정하죠. 왜 그렇습니까? 한국 교회가 영향력이 점점 더 많이 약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걱정하는 겁니다. 예전에는 어떻습니까? 우리 한국의 교회가 돌아오고 믿음이 시작되면서 초창기에는 교회가 세상을 바꾸고 세상을 변화시켜 나갔죠. 문맹 퇴치 운동을 하고 건강운동을 하고 위생운동을 하고 학문운동을 하고 여러 가지 우리나라를 깨우는 그런 일을 하고, 그래서는 이 민족이 잘 사는 나라가 되도록 하나님의 복을 구하고 생명을 구원하는 역사를 행했죠. 그러나 지금은 어떻습니까? 오히려 세상의 교회를 염려하는 그런 안타까운 시대가 되고 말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교회의 영향력은 줄어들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복음의 능력은 여전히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초창기 한국교회나 초대교회나 지금이나 복음의 능력은 변함없이 생명을 구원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복음이 신앙의 본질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른다라고 하는 이 복음, 이 복음의 본질은 결코 변하지 않는 것이고 복음의 능력이 약화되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있어서 점점 더 약해지는 것들은 다시 한번 살펴야 되는 것입니다. 다만 복음을 전하는 사람과 방법이 달라졌을 뿐이죠. 예전에는 어떻습니까? 예수 천당 불신지옥만 해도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기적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최권동 목사님이 어느 날 복음을 전하러 가다가 길을 가다가 산에서 도끼질을 하는 사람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소리칩니다. 아이 젊은이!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그 젊은이가 어른이 말씀하신가 내려왔습니다. 어르신 무슨 일이 있습니까? 그 사람에게 다짜고짜 밑도 끝도 없이 예수 천당 불신지옥 그리고 걸어가신 거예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별 이상한 사람도 보겠는데 그리고 가서 열심히 도끼질 하는데 계속 그 음성이 떠나질 않는 거예요. 예수 천당 불신지옥. 그것이 계속 떠나지 않으니까 이분이 결국은 안 되겠다, 교회를 가봐야 되겠다. 그래서 교회를 가서 예수 믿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 우리 한국교회가 어떻습니까? 전철역에서도 많은 분들이 예수 천당 불신지옥 다닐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시대는 어때요? 욕하잖아요.
왜 시끄럽게 떠드느냐? 왜 불편하게 하느냐? 그래서는 오히려 나가서 예수전당 불신지옥 하면 오히려 하나님 영광을 가리고 복음을 전하는데 오히려 방해가 되는 것들을 보게 되죠. 다른 방법을 가지고 우리가 복음을 전하려고 애를 쓰는 거죠. 복음의 본질은 같습니다. 변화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전하는 방법과 사람은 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복음을 잘 전할 수 있고 생명을 구원할까 늘 기도하면서 고민하면서 힘써 복음을 전하도록 수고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교회의 영향력이 약해졌다는 것은 복음의 능력이 약해졌다는 말이 결코 아닙니다. 복음의 영향력이 약하셨을지 모르지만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문제가 되는 거죠. 예수님은 먼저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훈련시키십니다. 그리고 그 후에 그들을 파송하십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파송한 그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그들에게 이렇게 행하라 그렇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 전도의 사명을 다하는 제자들이 지녀야 될 전도의 자세, 우리가 파송받아서 복음을 전하러 나가는 우리 선교팀과 봉헌팀과 나아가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되느냐, 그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오늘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전도하는 사람들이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느냐? 첫 번째 보니까 전도의 사명은 누구에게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 모든 사람은 다 전도해야 될 사명이 있는 것이고 그의 시대적 사명인 것이고 누구나 이 사명을 하나님께서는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어떠한 중요한 일을 할 때는요, 비슷한 생각, 비슷한 사상, 비슷한 수준의 사람들이 모여야 그래야 수월하게 그런 일들을 이루어갈 수가 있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부르신 제자들을 보면 이제 세계를 구원하기 위해서 12 제자를 부르셨는데 그들의 면면을 보면 참 안타깝습니다. 송구하게도 12 제자들을 보면 과연 이 사람들을 통해서 세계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될 수 있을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까? 생각해보면 참 막막한 거예요. 안타까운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12 제자들 하나하나를 보면 너무 달라요. 생각도 다르고 수준도 다르고 그들 면면을 볼 때 세상에 잘나고 똑똑하고 훌륭하고 많은 좋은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소외되고 좀 어렵고 알지 못하고 그런 사람들을 주님은 부르셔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바돌로매라고 하는 나다나엘은 어떻습니까? 그래도 제자 가운데 조금 똑똑한 사람이에요. 지식을 공부한 사람입니다. 그런데요, 지식은 있을지 모르지만 그런 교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나사렛 출신이라고 빌립이 소개를 합니다. 그랬더니 나다나엘이 그렇게 말합니다. 야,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나 그 시골 동네에서 말도 안 돼. 그러가면서 지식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비아냥거리는 거죠. 그 사람이 바로 이 바돌로매 나다나엘입니다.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아주 성격이 급하고 혈기가 가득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도마는 의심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마태는 세리였기 때문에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에게 매국노라고 손가락질 받고 침뱉음을 받던 그런 사람입니다. 가나안 사람 시몬은 열심당원입니다. 일종의 독립군입니다. 그러니까 몸에 무기를 다니고 다니면서 로마 병정들과 함께 싸우고 그들을 살해하는 그런 일들을 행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시몬이 볼 때 마태는 민족의 반역자의 원수였고, 반대로 마태가 시몬을 볼 때는 이상주의자였습니다. 그러니까 12명을 보면 면면이 누구 하나 제대로 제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존재 한 사람도 없습니다. 세상적인 조건과 환경으로 볼 때는 그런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그들을 부르셨느냐? 잘나고 똑똑하고 할 수 있는 사람 많이 있을 텐데 굳이 왜 주님은 이런 사람들을 12명의 제자를 부르셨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전도의 사명은 세상의 명예나 지식 갖고 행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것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전도는 누구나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 주님은 그 12를 부르셔서 복음을 전했고, 그 복음이 오늘 우리에게까지 전해지고 지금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역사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전도는요, 모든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는 나의 힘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행하는 것이 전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말씀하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은요, 증인이 되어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증인이 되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수고하고 노력하게 애써서 어떻게 증인이 되는 것이 아니고 증인이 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성령 충만하면 복음을 전한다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면 증인의 삶을 살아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십자가 죽으셨어요. 그리고 3일 만에 사망 권세를 깨뜨려 부활하셨어요. 이제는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죠. 500명의 사람들에게 내가 부탁한다. 예루살렘 성을 떠나지 말고 성령을 받기까지 기다리라. 500명들 가운데 120명이 그 말씀에 순종해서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열심히 찬송하고 기도했습니다. 성령을 사모하고 기다렸습니다. 그때 성령이 그들에게 충만히 임했습니다. 그리고 났더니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무섭고 두려워서 숨었고 문을 걸어 잠갔고 어쩔 줄 몰라던 그들이 이제는 문을 열고 나가서 생명을 걸고 복음을 증거하고 순교의 제물이 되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 이 사명을 감당하기 시작을 한 거죠. 성령이 충만하면 전도자로 살아가는 것이고 성령이 충만할 때 복음을 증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복음을 증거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또 하나 두 번째로는요, 주님께서는 전도의 사명이 계속돼야 된다, 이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 대부분 다 전도한 경험이 있잖아요. 그런데 전도를 하다 보면 참 쉽지 않다, 그런 것들을 경험하게 되고 때로는 그래서 낙심하게 되고 위축되게 되고 때로는 포기하기도 하죠. 그런데 전도는 계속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때때로는 제대로 된 전도가 아니랄지라도 야, 교회 가자, 그렇게 해서 친구 손잡고 왔을 때 순수하게 따라와서 교회 와서 신앙을 시작한 그런 친구들도 있잖아요. 어떤 때는 쉽게 전도가 되기도 하죠. 그래서는 그 전도 때문에 그 사람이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던 그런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대개의 경우가 전도가 쉽지 않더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점점 우리 한국교회가 전도하는 일이 어려워지고 불편해지고 관심을 점점 내려놓게 되고 포기하게 되는 안타까운 것을 겪게 되죠. 어렵고 쉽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전도해야 된다. 그것을 주님은 우리에게 가르쳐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 복음만이 생명을 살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생명을 살리는 것보다 귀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것보다 중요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열심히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증거하도록 힘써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문제는 우리가 전하는 생명을 구원하는 이 복음을 전하지만 세상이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이 문제입니다. 예수님 당시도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느 지역에 방문하든지 간에 이렇게 이렇게 행하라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뭐라고 그래요? 그 동네에 가면 머물 집을 찾아서 그 집에 머물러 가면서 복음을 전하라 말씀합니다. 그 집에 들어가되 먼저 평안을 빌어라. 그러면 그 사람이 받아들이면 너희가 빈 평안이 그 집에 임하여 그가 복을 받을 것이고, 그가 거부하면 빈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 너희가 복되다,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것은 믿자야 본전이 아닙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유익한 거예요. 이익이 되는 거예요. 상대가 받아들이든 안 받아들이든, 그가 예수님을 영접하든 안 하든 괜찮아요. 우리가 힘써 복음을 전하면 그가 받아들이면 그가 복을 받는 것이고, 그가 받아들이지 않으면 내가 복을 받으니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담대하게 복음을 계속해서 전하도록 힘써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돗개 전도왕 박병선 집사님 아실 겁니다. 한동안 우리 한국교회에 전도에 많은 바람을 불었던 귀한 집사님이죠. 이분의 전도 방법은 진돗개 전도입니다. 진돗개가 어때요? 물으면 놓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전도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집사님 원래 순천의 시의원입니다. 시의원이었는데 예수님 믿으면서 마음속에 성령이 임하고 성령께서 감동하시니까, 아, 내가 시의원으로 이 지역을 섬기는 것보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 더 귀하다, 그 감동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시의원을 내려놨습니다. 그리고는 전도하러 다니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면서 전도왕이 됐는데요. 이분이 그런 간증을 했습니다. 전도의 방법 5가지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전도 대상자를 작정하고 기도한다. 우리가 전도 대상자를 정하라는 거예요. 내 주변에 이웃에 누구를 전도할 것인지 안 믿는 분들을 보고 전도 대상자를 정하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두 번째 방법은요, 가까운 데서부터 먼 곳으로 한다. 그러니까 내 집 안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계속해서 밖으로 전도에 다닌다. 그것을 말씀해주고 있죠. 우리 세 번째는요, 한 번 물면 놓지 않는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복음을 전하기로 작정해서 그 사람을 대상자로 정했으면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그 영혼이 구원받기까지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거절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 보면 많이 거절당하잖아요.
그래도 내가 가서 또 복음을 전하고 또 복음을 전하면 어때요? 나중에는 막 신경질 내고 화를 내고 오지 말라고 막 그러고 하잖아요. 너 그 때로는 그러다 안다 보면 때로는 욕기도 하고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좌절하지 말라는 겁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그가 마음을 열면 등록을 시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 다섯 가지 전략을 가지고 이 박병선 집사님은 진돗개 전도 방법, 그렇게 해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일을 이루어갔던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도자는 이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전도는요, 머리에 있는 지식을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고 성령의 은혜로 전도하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바로 전도하는 거예요. 영혼을 구원하는 겁니다. 거창하게 시대적 사명이 뭐냐? 앉아가지고 지식적으로 말씀하지 말고 시대적 사명은 그 시대 시대마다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시대적 사명이요, 그것이 가장 큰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사명을 위해서 우리가 성경 홍보도 하는 거고 여러 가지 사역을 행하는 거고 우리가 믿음을 훈련하는 것이고 기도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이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성령 충만해야 되고 계속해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힘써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교회가 부흥하지 않느냐 염려하거나 근심하지 말고 성령 충만을 사모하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복음을 전해야 그래야 영혼이 살아나고 구원받는 것이고 그 영혼이 많아질 때 교회가 부흥하는 것이고 그것이 시대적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 인도를 따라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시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우리 단기 선교팀과 봉헌팀이 해외 나가서 복음을 전하지만 우리는 어때요? 내 집에서부터, 내 근처에서부터 쉬지 않고 계속해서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힘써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도하다가 낙심할 일이 생긴다 할지라도 결코 낙심하지 말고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전도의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하는 위대한 믿음의 생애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